대한민국 국민이야. 여러분은 자식들이 거지가 돼도 싸! 북한과 중국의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뭡니까? 뭐든지 위에가 당이 있는 거야, 당이. 그 밑에 주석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 밑에 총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청진시장이다. 청진시장이다. 그럼 청진시장보다 높은 사람이 뭐예요? 청진시장보다 높은 사람이 뭐예요? 청진시 당위원장이야. 맞아, 맞아요. 시당위원장이 청진시장을 컨트롤해. 맞아, 맞아요. 당이 절대적인 자리에 있어. 그래서 이게 정당 계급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중국은. 북한도 그래요. 중, 북한도 당이 있으면 밑에 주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 주석을 당석이라고 그래. 맞아, 맞아요. 당석이에요. 그 밑에 총리가 있어요. 아주 희한해요. 개성시장 위에 그보다 높은 자리에 개성시 당위원장이 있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당이 말썽을 부리는 나라가 북한이고 중국이에요. 공산주의라 이 말이에요. 당, 그래서 그걸 계급주의라고 그래. 저게 평등주의가 아니고 계급주의잖아. 근데 우리는 왜 우리나라가 당이 난리를 하냐고? 맞아, 맞아요. 이거는 구시대적인 발상이야. 그래서 이 중산주의로 갈 때 우리는 민주주의니 자본주의니 이념 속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돼. 맞습니까? 맞습니까? 재수없어, 재수없어. 이념주의 재수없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당, 우리는 당보다 뭐가 올라가야 돼요? 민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뭐하는 놈들이야? 몇 명이 모여가지고 당을 딱 만들어. 그래가지고 정부 보고 선거 때, 야, 선거 비용 오천억 내. 어, 국회의원들한테 얼마씩 지원해. 보궐선거 하는데 얼마 내놔. 전국구 몇 명 붙었으니까 지금 뭐 안 아무개는 당이 언제까지 스무 명이 되면 뭐 팔십억이 선거 비용이 나온대. 국가에서. 이게 그 사람들이 선거 비용을 각출해야지. 왜 우리가 세금으로 팔십억을 줍니까? 그게 새로운 정치냐 말이야. 아니, 그게 안철수가 지향하는 새로운 정치야? 국가의 팔십억을 얻기 위해서 매달 언제까지는 팔십, 이십 명을 만들겠다? 우리는 국가 지원 안 받겠다. 우리는 정당 지원금 안 받는 정당으로 존재하겠다. 우리 국회의원들은 정당 지원금 앞으로 포기하겠다. 이런 선언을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그런 정치인이 뭘 나라를 바꾼다고 그래? 정신들 차려요. 왜 국가의 국민들한테 노는 노인들한테 논아주고 학생들한테 어린애들 누리 과정에 도와줘야 될 돈을 정당 지원금으로 몇십억을 뽑아가기 위해서 빨리빨리 언제까지 뭐 몇십 명을 만들어야 돼? 어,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내가 목에서 피를 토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새로운 정치한다는 자들이 입에서. 그러니까 국민의 모든 고열을 뽑아가는 거예요. 아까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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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몽룡이가 이야기했듯이 검준미주 천이내려 옥방가요 만성고라. 총눈악시 민눈악이야. 어? 촛물 눈물 떨어질 때 국회의원들이 그런 돈 뜯어가고 국가의 예산, 그래 국회의원이 몇십 명, 이십 명이 언제까지 되면은 국가 돈 팔십억을 선거비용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기 개인 돈 몇천억은 안 쓰겠다. 나는 입에서 나는 그런 사람이 새로운 정치를 한다고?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아, 참말로. 그런데 국민은 거기에 속는 거야. 허경영을 지지하겠다 소리는 안 하고 뭐 그놈이 새로운 정치라고. 정신들 차려요. 날벼락을 내려볼 테니까. 내가 쳐다보면 말이야, 입에서 벚금이 나와요. 국민들이 그 한 푼 두 푼 모아놓은 그 세금 낸 걸 그걸 갖다가 그냥 사업하던 사람을 세금 포인트로 해가지고 그 사람이 망하면 그 사람이 옛날에 세금 낸 실적을 봐서 지금 자금을 지원해 줄 생각으로 거래처를 다 압류해버려요. 그리고 만천하에 보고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노련하게 사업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한 번 운이 조금 나빴을 때 국가가 안 밀어줘. 발로 밟아버려요. 그리고 껍데기를 벗겨버려요. 그리고 연예인 매장을 시켜버려요. 신용불량자에다가 뭐에다가 막 딱지가 막 다 붙어버려요. 그럼 그거 끝나 안 끝나요? 근데 그 사람이 사업하던 재주는 있었거든. 그래 안 그래? 그걸 어떻게 써먹노? 그냥 폐인이 되는 거야. 그래가 모은 돈을, 그래 이십 명 국회의원 되면 돈 백억을 공짜로 국가에 얻을 수 있어? 그럼 자기 재산은 몇천억 국가를 위해서 못 내놓나? 그래 안 그래요? 네. 정말 지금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오면 국가에서는 정치자금 안 받겠다. 선언해야 돼, 안 해야 돼? 맞습니까? 맞습니까? 앞으로 국회의원들, 정당들 국가보조금 받을 생각하지 마라. 내가 대통령 되면 그런 거 있겠어, 없겠어요? 청와대에서 그런 소리 꺼내는 내 직원이 있으면 그냥 조인트를. <laughs> 내 밑에 보좌관이 그런 소리를 해도 나는 그 자리에서 뒤집어져요. 흥분해가지고. 정당 지원금 좀 줍시다. 택도 없는 말. 돈이 그렇게 저렇게 새는 돈이 국가 예산의 칠십 퍼센트야. 다 새는 돈이야. 그래놓고 허경영 씨 결혼하는데 일억을 뭘로 줄 겁니까? 말도 제자는 소리 하고 있네. 그런 돈은 줄 돈 있고, 응? 사대강 하는 거 뭐 이, 이 삼십 조 쓰고 수도 이전 왜 해가지고 공무원들 그거 난리여. 그거, 그거는 몇십 조. 차라리 그걸 충청도 사람들한테 도와주지. 응? 그래 안 그래요? 음.